저는 지금 이탈리아 볼로냐에 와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우리는 특별한 가치를 발견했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알팔파와 라이그라스를 혼합한 프리미엄 빅베일이 생산됩니다. 기후, 토양, 그리고 이탈리아의 정밀한 장인 정신이 담긴 제품입니다. 한중 고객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사용하는 이 빅베일은 그림 같은 도시 볼로냐에서 탄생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건초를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 품질 안전성, 그리고 이탈리아의 프로 정신까지 하나의 기준으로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탈리아산 알팔파 라이그라스 빅베일, 저희가 자신있게 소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한중 SS, 우리는 전 세계의 가치를 여러분의 농장으로 가져옵니다.